옛날 옛날 노인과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노인의 아들은 즐겨 신던 갈색 구두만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죠. 노인은 매일매일 통곡하며 말했죠. 항공승무원이 되지 못한 아들의 한을 풀어달라고 말이에요. 하늘은 노인을 불쌍히 여겨 소원을 들어주었답니다. 세월이 흘러 노인은 죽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여자친구를 만나러 가던 한 남자가 갈색 구두를 발견했죠. 그 남자는 자신의 신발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잠시 고민하다 갈색 구두로 바꿔 신었죠. 그때 갈색 구두는 할아버지의 소원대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남자는 당황하며 갈색 구두를 벗으려 했지만 구두는 벗겨지지 않았죠. 남자는 짜증을 내며 구두를 발로 밟았답니다. 갈색 구두는 화가 났는지 갑자기 방향을 바꿔 무서운 남자에게로 다가갔어요. 아무튼 갈색 구두는 무서운 남자에게로 가서 마구마구 괴롭히기 시작했죠. 갈색 구두를 신은 남자는 연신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했어요. 결국 그 남자는 매를 맞고 말았죠. 그리고 결심했죠. 여자친구고 뭐고 갈색 구두가 가라는 대로 가겠다고 말이죠. 그러자 갈색 구두는 남자를 끌고 또다시 어디론가 가기 시작했어요. 지하철도 타고 역삼역으로 갔죠. 그곳은 역삼역 사 번 출구였답니다. 별다방을 끼고 좌회전을 해서 쭉 가다 보니 돈준 화로구이가 보였어요. 일 층에 대우식당이 보이는 건물로 올라갔지요. 그곳은 아바항공 승무원 아카데미였어요. 그래요. 할아버지의 소원대로 갈색 구두는 그 남자를 항공승무원으로 만들려고 대한민국 일 등 항공승무원 아카데미, 아바항공 승무원 아카데미로 데리고 온 거였어요.